청풍 성열현인 악성 우륵 신라인 세제자 금가무 장금대 전수.
삼국사기의 신라 진흥왕 550년에 정월에 백제가 고구려의 도살성을 빼앗고 3월에 고구려는 백제의 금현성을 함락을 했습니다. 진흥왕은 두 나라의 병사가 필요한 틈을 타서 진흥왕은 이찬 이사부에게 출병을 명령하게 되죠. 그래서 두 성을 공치를 하게 됩니다. 신라는 고구려의 도살성을 점령을 하고 백제의 금현성을 공략을 해서 점령을 하게 됩니다. 신라 진흥왕은 청풍강 유역에서 영토를 확장을 하면서 낭성을 순수를 하게 됩니다. 이제 낭성에 이르러서 우륵과 그의 제자 니문이 그 음악을 잘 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죠. 그래서 특별히 그들을 부르게 되는데요. 진흥왕은 하림궁에 머물게 하면서 그 음악을 두 사람이 각각 그 새로 음악을 창작을 해서 연주를 하게 됩니다. 진흥왕 13년 552년에 진흥왕은 계고, 법지, 만덕 3명에게 우륵에게 음악을 배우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륵은 그 사람들의 재량에 따라서 계고에게는 12현금을 가르치고 법지에게는 노래를 가르치고 그리고 만덕에게는 춤을 가르치게 합니다. 삼국사기 악지의 악사 성열현 사람 우륵이 인명이 등장을 하게 되죠. 성열현은 지금의 청풍 문화재 단지에 성열성이 있습니다.
청풍문화재단지 청풍 성열성 악성 우륵이 탄강한 읍성 성열현.
삼국시대에는 성읍시대이므로 성열성은 곧 성열현이죠. 이 무렵에 신라 진흥왕은 우륵을 국원에 안치를 시킵니다. 그래서 신라인 세 제자에게 음악을 전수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학계에서 충주 국원을 중심으로 신라인 세 제자를 우륵이 전수를 시켰다라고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제천시 백운면 애련리 장금대에도 신라인 세 제자에게 음악을 전수시킨 유적지가 전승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청풍강 유역에 항공탄이 있습니다. 여울이 가장 심한 부분입니다. 이 지역이 지금 창천으로 수록이 되었죠. 창천에 바로 둔지천이 있고 원서면이 있었습니다. 원서면은 이 제천에서 멀 원자의 서쪽에 있다고 해서 원서면이라고 이제 칭했죠. 이런 구학산과 백운산에서 발원한 냇물이 흐르는 물이 둔지천으로 불렀거든요. 이 둔지천은 일제강점기 때만 해도 소금배가 올라왔었습니다. 다시 반복을 하면 이 탄금대 이 일대에서 배를 타고 우륵 선생은 신라인 세 제자와 더불어 백길로 창천을 거슬러 올라가서 둔지천 이 일대 지금의 백운면 애련리 장금대입니다. 제천군지의 장금대를 보면 백운면 애련리에 장금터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신라 진흥왕 12년 552년이죠. 악성우륵이 이곳 장금대에서 진흥왕의 명령으로 계고에게는 금을 12현금을 말하죠. 법지에게는 노래를 가르치고 만덕에게는 오자가 났군요. 만법은 만덕으로 고칩니다. 만덕에게는 춤을 가르친 곳이라 한다. 이 지역은 천등산을 뒤로 두고 다리 밑에는 둔지수가 맑은 물이 흐른다라고 했습니다. 둔지천으로 불렀죠. 원서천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장금터에 양금이 흐르는 냇물 한가운데에 명암이 있어 날씨가 화창하면 음악과 같은 소리를 내며 운다든가 또한 고려 공양왕의 행궁을 하였던 곳이라고도 전한다라고 수록을 했습니다. 장금대에서 신라인 세 제자를 전수를 시킨 것은 역사적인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970년 한글학회에서 편찬한 한국지명총람에 보면 장금터는 한자로 장금대로 수록을 했습니다. 백운면 애련리 마을인데요.
애련리에서 동남쪽에 있는 마을이다. 신라 때에 우륵이 제자들을 이곳에 데리고 와서 춤과 노래와 가야금을 가르쳤다 함이라고 역사적인 사실을 수록을 했습니다. 1999년도 7월 30일에 제가 장금대를 답사를 했는데요. 이때 원서천은 장마철이라 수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때 주민들은 말하기를 명바위는 우륵이 가야금을 타던 바위로 10여 년 전에 비해서 매우 작아졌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장마가 지면서 급류가 흐르면서 자갈이 하천에 쌓이면서 이 명암이 점점 작아졌다라고 하네요. 제천군지 화보에 실린 백운면에 우륵의 탄금처 미령암이 실존해 있는데 지금의 명암으로 부르고 있죠. 삼국사기 원전에 보면 이와 같이 우륵은 12현금과 노래와 춤에 능통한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백운면 애련리 장금대에 흐르는 원서천인데요. 원서천 그 가운데에 미령암 또는 명암이 보이고 있네요. 애련리 장금대 마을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원서천이 흐르고 있는데요. 하천변에 도로를 개설을 하면서 하천의 폭이 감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악성 우륵이 세 제자를 데리고 금가무를 전수를 했던 곳으로 전승하고 있죠. 원서천이 흐르는 냇가에는 애련리 장금대 마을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 원서천이 흐르는 하천변에 도로를 개설을 하면서 본래의 지형이 많이 변천이 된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리고 악성우륵이 신라인 세 제자에게 금가무를 전수를 시킨 이 명암을 비롯해서 장금대 이 일대로 보셔야 됩니다. 이 전체 장금대 마을이거든요.
삼국사기의 진흥왕 13년 552년에 청풍 성열현인 악성 우륵은 계고에게 가야금을, 법지에게 노래를, 만덕에게 춤을 가르친 곳은 충주국원과 더불어 제천시 백운면 애련리 장금대에서도 전수시켰다. 장금대의 명암은 미령암으로 별칭하는데 악성 우륵의 탄금처로 전승하는 성지이다.